안녕하세요. 원더풀카의 원더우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기아의 더뉴스포티지R 이 점 영 이더블유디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 주행거리 칠만 팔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색상은 흰색, 경, 연료는 경유, 가격은 천백팔십만 원. 성능 점검부상 라디에이터 소프트, 트렁크 lid, rear 패널 교환 차량입니다. 실린더 블록 오일 팬 쪽으로 약간의 미세 누유가 보이며 누수는 일절 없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드 수치, 수치는 육 점 삼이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팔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조금 사용감은 좀 있고요. 이거 보기 싫으시면 이제 커버 씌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핸즈프리 확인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블랙박스 확인되고요. 다음 센터 fascia 보시면 지금 모니터 확인되고요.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버튼들, 기능들 확인되시고요. 밑으로 수납 공간하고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변속기, 어, 옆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 동승석은 열선 시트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컵홀더 두 개 확인되고 있고요. 콘솔박스 확인할게요. 자, 오, 넓다. 자, 보이세요? 깊숙이 쑥. 공간 활용도가 좋네요.
자, 지금 제 이 열 자리에 와봤는데요. 되게 넓어요. 스포티지가 전 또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legroom도 넓고요. 헤드룸도 높아요. 자, 그리고 에어 벤트 지금 가운데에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바람 잘 나오고요. 그다음에 가운데에 팔걸이 확인하실게요. 컵 홀더 두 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시트 상태 확인할게요. 이게 지금 칠만 킬로 넘었는데 너무 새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 뭐 앉은 게 지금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아이, 아이들 그 카시트 고정장치 아이소픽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 확인할게요. 어, 저 지금 트렁크 열고 놀란 게 너무 넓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죠? 어, 저희 지금 아기 엄마들은 아실 때 왜건 들어갈 것 같아요. 왜건 들어가고 지금 옆쪽에도 무슨 수납 공간 같은 것도 있고 밑에 음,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자, 저게 지금 접히죠? 폴딩이 돼요. 오, 괜찮다. 자, 쫙 펼쳐지는 거 보면 성인 두 명은 충분히 누우고도 남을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뒤쪽 리어 패널 교환으로 인한 단순 차, 사고 차량으로 뒤쪽 사고는 얼라이, alignment만 잘 잡아주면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 저희 원더풀카에서는 이런 부분 또한 체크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차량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팔구이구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